이제 생각 넓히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 넓히기 문제는 자, 나리가 백오 곱하기 백육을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했대요. 우리는 백이 곱하기 백칠을 계산해보고 알 수 있는 사실을 추론하여 말하여 보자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나리의 방법을 따라가 볼까요? 우리 다항식의 곱셈을 수의 계산에 응용하는 거 다항식의 곱셈 공식에 나올 때마다 문제를 풀어보고 있어요. 이번에도 역시 이렇게 수의 계산에 다항식의 곱셈을 응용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다항식의 곱셈 공식은 지금 선생님이 쓰고 있는 요 꼴과 같고, 얘를 응용하기 위해서는 꼭 이 단원에 이 <clears throat> 수의 계산이 나오지 않더라도 요 꼴을 보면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 얘를 응용하, 얘를 응용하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예요. 얘를 쪼개면 지금 백오 곱하기 백육 대신에 백 더하기 오 곱하기 백 더하기 육 꼴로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면 x 대신에 백이 들어갈 거고 나머지 a와 b 대신에 오와 육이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얘를 계산해 보면 여기 풀이가 있지만 선생님 여기다 써볼게요. 백의 제곱, x제곱 대신에 백의 제곱, 그리고 x의 일 차 항의 계수는 오 더하기 육이 될 거고, 그 다음에 x의 일 차 대신에 백, 그리고 오와 육을 곱한 건 그대로. 그러면 계산을 하면 만 더하기 십일 곱하기 백 더하기 삼십이 되겠고, 계산하면 만 천백삼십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오와 육을 더한 값이 십일로 백에 곱해져 있고, 그리고 오와 육을 곱한 값이 나머지 상수 제일 마지막에 더해진 값이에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뭘까요? 일단은 요 꼴로 고쳤을 때 a와 b를 더한 값, 요 십일이라는 숫자가 어떤 자릿수와 어떤 자릿수를 결정했나요? 자, 여기에 백이 곱해져 있으니까 얘는 천의 자릿수와 백의 자릿수를 결정했어요. 그리고 오와 육을 곱한 값은 십의 자릿수와 그리고 일의 자릿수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수의 계산에서 다항식의 곱셈을 응용할 때 각 자릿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유추해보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고쳤을 때 상수항의 합이 천의 자릿수와 백의 자릿수를 결정했고 상수항의 곱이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를 결정했습니다.
자, 아직은 생소할 테니까 한 가지 문제 더 풀어볼게요. 옆에 우리가 직접 해야 되는 문제. 백이 곱하기 백칠을 우리가 공부한 다항식의 곱셈을 응용하기 위해서 백 더하기 이와 백 더하기 칠로 쪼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공식 그대로 백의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칠 곱하기 백 더하기 이 곱하기 칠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만 더하기 구 곱하기 백 더하기 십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 백과 백을 곱해서 만이 나왔으니까 만의 자릿수는 일이라는 것이 당연히 결정이 되고, 그리고 지금 A와 B를 더한 값이, 이 A와 B를 더한 값이 원래 천의 자릿수와 백의 자릿수를 결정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천의 자릿수와 백의 자릿수를 결정하는데 구라는 숫자 하나 나와 있어요. 그럼 요거는 뭘 뜻할까요? 천의 자릿수는 영이 되고 백의 자릿수가 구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십사는 두 상수를 곱한 값은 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를 결정한다고 했으니까 십의 자릿수는 일, 일의, 일의 자릿수는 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산을 해서 지금 여기서 나온 값을 계산을 해보면 만 구백십사가 나오죠. 더하면. 확인을 해봅시다. 만의 자릿수는 일 그대로고, 그리고 요거 선생님이 숫자를 잘못 썼네요. 요렇게 돼야 되죠. 만의 자릿수는 일 그대로고 천의 자릿수 영 맞죠? 그리고 백의 자릿수가 구가 되고 이 영, 구라는 수는 이 상수항을 더한 값이 됩니다. 그리고 십의 자릿수 일, 일의 자릿수 사 이렇게 우리가 지금 첫 번째 나리의 계산으로부터 추론해본 결과를 새로운 계산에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여기서 천의 자릿수, 백의 자릿수, 십의 자릿수, 일의 자릿수 정하는 것이 어렵다면 일단은 수의 다항식의 곱셈을 응용하는 방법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것부터 연습을 해보세요. 이 연습이 잘 된 후에 나머지 자릿수를 결정하는 것 설명을 다시 들으면 아마 이해가 잘 될 것입니다. 자, 여기 생각 넓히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하기로 했던 다섯 번째 곱셈 공식이 있죠. 요 다섯 번째 곱셈 공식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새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다섯 번째 곱셈 공식, 이거를 어떻게 전개하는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엑스 더하기 b 곱하기 씨엑스 더하기 d예요. 여러분 다항식의 곱셈이 하나씩 나올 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곱셈 공식이 나올 때마다 그 꼴들이 어떻게 다른지 반드시 특징을 확인하고 공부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아까는 아까까지 공부했던 것들은 어땠나요? 다항식의 곱에서 x의 계수가 모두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표현되어 있나요? a와 c로 표현되어 있어요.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경우를 나타내는 거겠죠. x의 계수가 일이 아니에요. 일이 아닌 경우를 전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증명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분배법칙 이용해서 전개하겠죠. 네, 증명을 하겠죠. 그러면 일 번 화살표, 이 번 화살표, 삼 번 화살표, 사 번 화살표를 전개로 해, 전개를 해봅니다. 어, 선생님 말이 많이 꼬이네요. <laughs> 여러분 잘 꼬이는 것도 잘 알아듣고 있죠? 네. 자, 그러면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네. 여러분도 물을 한 모금 마셔보세요. 온라인 수업이지만 실시간 수업처럼. 자, 그러면 일 번 화살표부터 에이엑스 곱하기 씨엑스가 에이씨엑스 제곱이 될 거고, 그리고 이 번 화살표 에이엑스 더하기 d가 에이디엑스가 될 거고, 그리고 삼 번 화살표 b 곱하기 씨엑스가 비씨엑스가 될 거고, 사 번 화살표 b 곱하기 d가 비디로 나올 겁니다. 얘를 간단히 하면 동류항을 간단히 한다는 뜻이겠죠? 간단히 하면 동류항인 에이디엑스와 비씨엑스를 처리해줘야 돼요. 그러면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인데 x, x가 문자이므로 요 계수끼리는 더해줘서 하나의 계수가 되는 거죠. 이렇게 에이씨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디 플러스 비씨엑스 더하기 비디가 전개식이 됩니다. 아, 너무너무 복잡해 보이죠? 근데 사실 요거 너, 복잡한 거 전혀 아닙니다. 지금 문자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복잡한 거고요. 몇 번 해보면 여러분 익숙해지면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러면 요 네모로 어떻게 기억하면 좋은지 선생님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두 다항식의 곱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x, x가 있으니까 곱했을 때 x에 대한 이 차식이 나오겠죠. x의 이 차 항에 이 차 항의 계수는 뭐가 되냐면 각각 x의 계수끼리의 곱이 됩니다. 이거 너무 당연하죠. x가 있는 항끼리 곱해야지 x제곱항이 나오고, 그리고 계수끼리 곱한 것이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도 에이씨가 나오는 겁니다.
원래의 x 계수의 곱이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에 대한 이 차 항이 어떻게 나오는지 봤으니까 일 차 항도 한번 볼까요? 일 차 항은요, 여러분 기억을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얘는 이미 증명은 우리 여기서 한 거예요. 지금은 기억하기 좋은 방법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일 차 항은 자 보세요. 첫 번째 식의 계수와 두 번째 식의 상수를 곱해요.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숫자끼리 곱합니다. 그리고 더하는데 뭐랑 더하냐면 첫 번째 식의 상수와 두 번째 식의 계수와 곱합니다. 가장 가까이 붙어있는 두 숫자끼리 곱해요. 요렇게 더한 것이 x의 일 차 항의 계수가 됩니다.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한 것을 더한 것이 x 일 차 항의 계수가 돼요. 그리고 마지막 상수항은 상수끼리 곱한 것이 상수항이 돼요. 요거는 간단하죠? 위에서 했던 전개식과 똑같아요. 지금 우리 새로 나온 게 x제곱 앞에 계수가 달라졌고 x항의 계수가 달라졌어요. x에 대한 일 차 항의 계수가 달라졌어요. 얘를 기억하는 방법은 아주 쉽다. x제곱 항의 계수는 x의 계수, x의 계수끼리 곱한 값이 되고 x에 대한 일 차 항의 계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애 곱하기 가까이, 떠, 가까이 붙어 있는 애를 더한 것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에이엑스 곱 더하기 b 곱하기 씨엑스 곱 더하기 d가 이런 식으로 x제곱항부터 생각하면 에이씨, 그리고 x 일 차 항 생각하면 멀리 떨어진 애 더 곱끼리 곱한 다음에 가까이 붙어있는 애끼리 곱한 것을 더한 것. 그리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곱한 것. 이런 식으로 되죠. 여러분 아직 이게 문자로 표현되어 있어서 조금 낯설 거예요. 자, 예제 이 번까지 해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 다음 식을 전개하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오엑스 더하기 이 곱하기 사엑스 더하기 삼. 자, 먼저 우리 다항식의 곱셈의 특징부터 확인해 보자고 했죠. x의 계수가 둘 다 일이 아니네요. 그러면 오늘 배운 두 번째 곱셈 공식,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다섯 번째 곱셈 공식을 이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풀이가 나와 있지만 조금 현장감 있게 여기다가 예제 이 번 다시 문제를 써볼게요.
자, 어떻게 한다고 했죠? 일단은 x제곱항부터 나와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계수는 어떻게? x의 계수끼리 곱한 값이 계수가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에 x에 대한 일 차 항이 나오는데 이때의 계수는 어떻게? 멀리 떨어져 있는 애끼리 곱한 다음에 가까이 붙어 있는 애끼리 곱한 것을 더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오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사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어떻게? 상수항은 상수끼리 곱한 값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 곱하기 삼. 그러면 우리 숫자 계산 이제 어렵지 않죠? 십오 더하기 팔이니까 이십삼 엑스 더하기 육 이 답이 나오겠죠. 이렇게. 됐나요? 자, 예제 이 번 풀어보겠습니다. 예제 이 번. 예제 이 번은 역시 마찬가지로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두 다항식의 곱인데요. 이때는 상수항 대신에 y가 나와 있습니다. y항이 나와 있어요. 자, 우리 위에서도 이런 꼴을 공부했어요. x의 계수가 일인 경우에 이렇게 y가 나와 있을 때 y를 상수 취급해서 우리가 외운 곱셈 공식을 적용하자라고 했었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따라와 보세요. 일단은 x끼리 곱한 항이 있을 테니까 x의 제곱항이 있을 거고, 요때 먼저 x의 제곱항의 계수가 되는 것은 원래 x항의 곱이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렇게. 그리고 x에 대한 일 차 항의 계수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예, 멀리 떨어져 있는 애끼리 곱하는데 이때는 마이너스 오와이 전체가 상수가 되는 거고, 가까이 붙어있는 애끼리 곱하는데 이때는 이와이 전체가 상수가 되는 거고. 그러면 멀리 떨어져 있는 애 곱한 것 더하기, 자리가 좀 부족해서 곱하, 더하기 가까이 붙어있는 애끼리 곱한 것. 중괄호로 표현을 해줄까요? 마이너스 오와이일 거고 여기가 앞에가 삼일 거겠죠. 삼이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상수항끼리의 곱을 마지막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때는 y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y도 같이 곱해줘요. 이와이 곱하기 마이너스 오와이. 자, 얘 간단하게만 해주면 되겠죠. 삼, 삼 엑스 제곱, 얘는 마이너스 십오와이 얘는 이 와이 마이너스 몇 와이입니까? 십삼 와이예요. 십삼 와이 곱하기 x. 그리고 얘 곱하면 마이너스 십 와이 제곱이 될 거예요. 근데 우리 아까 앞에서도 이렇게 x, y 동시에 나와 있을 때 읽기 편하게 x부터 써주기로 했어요. 크게 상관없지만 이렇게 표현을 해줍시다. 자, 그러면 답이 나온 거죠. 지금 첫 번째 예제 첫 번째 문제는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두 다항식 곱은 맞는데 뒤에가 상수 숫자로 나온 경우, 그리고 두 번째 예제 이 번 문제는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두 다항식의 곱은 맞는데 뒤에도 문자가 포함된 경우, 이 경우에도 뒤에 문자를 상수 취급해 주면 우리가 기억했던 요 곱셈 공식 그대로 적용시켜서 계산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 일 번과 같은 문제가 문제 삼 번의 일 번과 이 번이 되겠고, 예제 이 번과 같은 문제가 문제 삼 번의 삼 번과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 정지해놓고 아니면 요거 다음 수업으로 넘어가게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여기까지 공부를 하시고 문제 삼 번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수업으로 넘어갈 것에 대비해서 선생님이 마지막 인사를 할게요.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다음 수업에서는 이십이 차시가 되겠죠. 이십이 차시에서는 요 문제 삼 번을 풀어보고 그리고 뒤에 스스로 확인하기까지 풀어보겠습니다. 복습 철저히 하시고 문제 반드시 풀어, 풀고 오셔서 수업 들어주시길 바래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